낮에는
이게 100% 태양광으로 되는 건가요?
예, 태양광. 행사 가격 36만 원, 24만 원. 오늘까지.
24만원.
오늘까지 24만 원.
이게 수명은 얼마 정도 돼요? 반영구적인 거?
이거는 평균 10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보시면 돼요.
10년 정도요?
잘 쓰면 더 쓸 수 있고, 뭐 막 포크레인 지나가 깨먹고 그러면 많이 못 쓰고 그렇죠.
아, 요즘 정원등은 태양광이 많구나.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사장님 최고.
나가는 쪽이요? 27m 가도 무회전. 아, 28m 나 미안합니다. 낮에 햇빛 받아서. 사장님 그만 찍어요.
왜요?
1초에 1,000원씩 받아요.
일주일에 1,000원씩이요?
지금 2분째인데요. 20만 원 받아요. 20만 원.
아니, 1분밖에 안 됐어요.
이렇게.
아, 좋은 제품이라 좀 찍어서 홍보 좀 하려고.
알겠습니다.
네. 많이 알려드릴게요.
예. 잔디등. 낮에 햇빛 받아서 밤에 킵니다.
어디로 그래?
이건 벽등.
아, 벽등. 아, 벽등도 나오네.
예, 설치한 지고 벽에 붙이고, 이건 캐릭터 난간대요.
예.
올리고 어두우면 켜지고.
아. 센서가 위에 이렇게 부착됐나 봐요.
아니요, 어두우면 지가 알아서 켜져요. 이건 발전판이죠.
아, 패널.
패널이고, 패널에 발전 못하면 켜지게 돼 있어요. 원리가.
아.
어두운가 발전 못하죠.
예.
뭔가 얘가 아, 밤이구나 켜져야지 하고 켜진 거예요. 밤이구나 켜져야지. 아침이네 꺼져야지. 그래 꺼져서 발전하고. 근데 강제로 끄고 싶으면 끌 수는 있어요. 밤에 나 공짜도 나 싫어. 끄고 싶어. 이건 끄면 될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안 꺼져. 안 켜면 아깝대, 할아버지들은. 맞잖아요. 전기는 켜면 아까운데 이건 안 켜면 아까워.
그렇습니다. 예. 이게 벽등은 얼마 정도 합니까?
99,000원.
99,000원이네. 단가 여기 있구나.
밝은 거 99,000원. 보통은 5만원 뭐 저런 식으로.
아,
이건 보통 저 끝에는 아주 약한 거, 흐릿한 거. 그건 15,000원.
15,000원짜리도 있네.
<laughs> 15,000원 약해요.
네. 요건 노란색
볼까요? 밤에 켜집니다. 밤에 어두우면 켜지고
노란 거.
이게 15,000원.
밤에는 낮에는 발전.
제일 싼 게 15,000원.
전기가 필요 없이 마당에 심으면
벽등 5만원 정도 하네요.
사장님, 제일 싼 거 10,000원이요.
태양으로
10,000원짜리도 있어요?
어떤 발전판이 있어요.
굉장히 싸다.
한 개짜리
85,000원. 아, 정원에 이런 식으로. 정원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이거는 데크 난간에 올리는 거.
바닥에 하는 거고 난간대에 드는 거고. 아, 이건 난간대에 설치하는 거고.
이런 거는 되게 오래 써요. 유리, 알루미늄 이래가지고 한 8년 넘게 써요.
두 개고요.
아니 요 사이즈는
정부직
지금 사나? 왜냐면 여기서 사는 게 제일 싸잖아.
한 개, 두 개 조금 사시려면 실험해보려고 나중에는 막 10개, 20개 많이 사야. 네, 이 가격이고 부가세 또 주세요. 지금 부가세 별도인데 포함을 해드려요.
밝기가 조금 약하지만 이렇게 외벽에 붙여놓으면 네, 두꺼워. 근데 이제 약하기 때문에 많이 밑에까지는 안 가고.
꽂는 거, 기본으로 꽂는 거나 세우는 거, 그거 시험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 샀다. 그러면 들고 다니면서 어디 어디 놔볼까? 밝기 확인하고 몇 개 들어간지, 예, 계산이 나와요. 그러면은 추가로 사면 돼요. 한꺼번에 많이 사면
이거 뭐 이거 태양광이라 전기가 필요 없네. 그냥 갖다 세워만 놓으면 되는 거네. 여기는
전기로 하니까 가변에 돈이 많이 들어요.
밝기가 얘가 6배 밝아요, 얘보다.
선을 안 깔아요.
얘가? 네.
요즘 이거 많이 써봐.
밝지 않아도 된다.
가장 꽂는 걸로 기본 최고 좋은 거 이거. 이건 오래 써요. 이 재질이 알루미늄 유리잖아요. 이 알루미늄, 알루미늄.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박으면 돼요. 이런 거는 짝수로 두 개 다.